안녕하십니까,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제가 일전에 준비하자마자 바로 판매가 되었던 차량, 그보다 더 좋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 다들 아실 겁니다. 독삼사 중에서도 중형 수입 세단 중에서 가성비 원탑인 모델인데요. 자, 이 차량 비엠더블유의 지삼십 모델인 오삼공아이 xDrive M스포츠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M스포츠가 아니라 플러스 모델이다 보니까 자, 실내에는 최고급 나파 가죽부터 이열 독립공조 시스템과 around view 통풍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이천십칠 년 십일월 등록에 키로수 십일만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인데요. 자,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운전석, 뒷도어, 앞도어 단순 교체 있지만 국토부 기준으로는 볼트 체결 방식이다 보니까 단순 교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도 누유불량 부족 또한 없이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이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삼천만 원 정도는 좋게 줬어야 했었던 차량인데, 자, 오늘 이천육백사십만 원에 일등 중고차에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이 차량 많은 옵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전면부부터 같이 살펴보실게요. 네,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들을 돌릴 때 이 라이트까지도 같이 돌아가다 보니까 조금 더 지능형 헤드램프로 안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치아이디가 아닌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시인성까지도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에어 플랫이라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자, 지금 가운데가 막혀 있죠. 하지만 엔진열을 식혀줄 때는 에어 플랫 기능으로 이 그릴이 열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릴 가운데 쪽으로는 전방 카메라와 아래쪽에 레이더 센서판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around view와 반자율 주행 가능하시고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범퍼 또한 지금 M스포츠 등급이다 보니까 빵이 좋은 큼지막한 디자인으로서 aerodynamic하고 멋스러운 디자인은 물론이고요. 지금 본네트 쪽도 광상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자, 이 차량의 도장명은 Sophisto Grey로서 빛이 없을 때는 검정색으로 보이지만 빛을 받았을 때는 영롱한 다크 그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휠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 휠에 십팔 인치 휠이 지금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쪽 캘리퍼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를 강조하는 파란 색상의 캘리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타이어 또한 고가의 타이어인 굿이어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뒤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와 샤크 안테나 깨끗한 루프 상태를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휀다 쪽에는 밋밋하지 않게 공기 저항에 조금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에어덕트부터 M스포츠답게 M 배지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는 리피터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 사이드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어 캐치 쪽에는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편리한 컴포트 액세스부터, 자, 고급스럽게 지금 글라스 테두리와 이 도어 캐치 쪽에도 크롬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측면부도 기스 문구 없이 너무나도 완벽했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엘이디 면발광 테일 램프로서 시인성에도 좋고요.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일반 후륜이 아닌 xDrive 등급으로서 상시 사륜구동으로 안전한 주행 성능은 물론이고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아래쪽으로는 큼지막한 크롬 사성의 머플러 팁 양쪽으로 두 개 장착이 되어 있고요. M스포츠 모델답게 리어 범퍼 또한 일반 럭셔리 모델과 다른 스포츠성을 강하게 띠는 디자인과 트렁크 또한 전동 트렁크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지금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내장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all black이다 보니까 깔끔한 느낌은 물론이고 공간성까지 꽤 좋기 때문에 골프백 두 개 정도는 쉴 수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닫는 모습도 보여드리면은 자, 닫히는 것까지 부드럽게 잘 닫혔고요. 자, 트렁크를 열고 닫을 때는 양손에 짐이 있을 때 이 트렁크 가운데 쪽으로 풀모션 제스처로도 발길질만으로도 열고 닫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었고요. 자, 지금까지 오삼공아이 xDrive M스포츠 플러스 모델 살펴보셨습니다. 자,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부터 많은 옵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M스포츠 모델이 아닌 플러스 모델이다 보니까 자, 지금 시트에 고급스러운 퀄팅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또한 나파 가죽 시트로 편안한 착석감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내에는 화사한 ambient light까지 은은하게 잘 밝혀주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에 아래쪽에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까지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보면은 자, 시동을 걸게 되면은 이지 액세스 기능이 활성화가 되고요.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엄청난 정숙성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디젤 차들은 장점이 연비가 좋지만 진동이 심하고요. 가솔린은 디젤보다는 연비가 좀 좋진 않지만 엄청난 정숙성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자, 계기판부터 바로 살펴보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전자식 디스플레이 계기판으로 사용 가능하신데요. 실주행거리는 십일만 천삼백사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자, 이렇게 계기판에 주행거리를 가릴 수 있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경고등 보여지는 건 전혀 없고요. 그 위쪽으로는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작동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은은한 ambient light는 물론이고요. 자, 아래쪽에 이렇게 안개등 버튼부터 오토 라이트와 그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구비가 되어 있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로 넘어오시면은 자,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은 M스포츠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은 가운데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죽 컨디션 매우 양호하면서 양쪽으로는 차선 유지 지원 기능부터 앞차 간 거리 조절 가능한 반자율 버튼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즈프리와 paddle shift부터 좌측 뒤편으로는 auto high beam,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와 자, 핸들 옆구리 쪽에 telescopic 전동 핸들 자, 부드럽게 잘 작동되고 있었고요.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자, 가운데 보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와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면서 자, Connected Drive에 들어오셨을 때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까지 사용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내 차량에 들어오셔서 차량 설정 라이트에 들어오시면은 자, 이렇게 실내 ambient light 밝기와 색상 조정 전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다시 내 차량에 들어오셔서 Intelligent Safety 기능에 들어오시면은 여러가지 안전에 대한 옵션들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고요. 좌측편으로는 around view부터 자동 주차 보조 기능까지 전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니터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에 오디오 버튼들부터 오토 에어컨과 공조기 작동 버튼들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또 한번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이쪽 부분에 무선 충전 패드부터 컵홀더 두 개와 시거잭 포트와 사용 안 하실 때는 깔끔하게 닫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어봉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주행모드 변경 버튼부터 주차감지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와 armrest는 고급형 차량에 들어가는 양문형 armrest에 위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부터 블랙박스 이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는 자, 글로브 박스 안쪽에 이렇게 내장형으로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지금 탑승했는데 이 열 좌석 또한 무드 있는 ambient light가 나와주면서 천장 내장재 같은 경우에는 all black이다 보니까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고요. 자, 이 열 좌석 시트 컨디션은 앞 좌석보다 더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B pillar 쪽에 에어 벤트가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자, 이 열 좌석 에어 벤트 총 사 존 에어 벤트로 빠른 쿨링과 히팅이 가능하면서 열선 시트와 독립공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스포츠 플러스 등급에만 들어가는 거고요. 자, 이어서 armrest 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와 간단한 팔걸이 용도로 사용 가능하시면서 시차 아래쪽으로는 돌출형 아이소픽스로 빠르게 카시트를 탈부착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열 좌석 공간성 또한 굴곡이 헤드룸 쪽에 있고요. legroom 또한 쾌적하기 때문에 사 인 가족이 타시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인데요. 자, 지금까지 저랑 비엠더블유의 오삼공 아이 xDrive M스포츠 플러스 살펴보셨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BMW G바디 G 삼십 오삼공 아이 xDrive M스포츠 플러스 살펴보셨는데요. 독삼사 중에서 단언컨대 이 G바디 오 시리즈가 제일 가성비가 좋을 겁니다. 자, 반자율주행, around view, head-up display, 최고급 나파 가죽부터 실내에는 화사한 ambient light, 그 외에도 풍부한 옵션이 정말 많은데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사륜의 오삼공 아이 M스포츠 플러스 모델이 이천육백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매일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